여러분, 두 번째는 AS 해볼게요. 잠시만요. 네, AS는 네, 2분 56초하고 네, 이거 꼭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2,000원이고 꼭 이거 수제 슬라임. 그리고 이거 제조는 중국이네요. 네, 아쉽게도. 네. 보시면 자율안전이라고 여기 써져 있습니다. 네, 제 스마트폰은 안 보여. 네, 또 다른 거 소개했습니다. 어저께 소개한 게 뭐였을까요? 으차. 여러분, 근데 제가 한번 네, 이 봄날 낙엽님한테 이 구슬들을 넣어봤는데 예쁘지 않나요? 원래 이런 거 구슬 같은 거 없었잖아요. 이런 것도 진주도 없었잖아요. 근데 넣으니까 예쁘죠? 조금 더 예쁘바라바바예. 아무튼 어떻게 오늘 푸짐한 아무튼 오늘 푸짐한 액괴 영상 이었습니다. 내일 또 봐요. 안녕 이러자. 여러분, 포도 송소액게 조금 찝어서 양이 너무 많아서 조금 띄어서 만져보겠습니다. 포도액게 빠라바바야. 누가 생각해 강한 남들처럼 착한 척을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내게 웃어주는 건 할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 그런 남은 짓 보고 싶어 보여. 만만한 원한다면 I will do. 요즘 밑에 뚜루뚜루뚜. Let's do you walk, free, free, free. See you do you walk, 끼, 끼, 끼. 얼굴은 딩동 문을 열어다. 내가 왔단다. 숨을 해도 소용없어. 딩동 내가 들어간다. 어서 숨어라. 술래잡기 이미 늦었어. 딩동 딩동 내가 들어간다. 어서 숨어라. 술래잡기는 이미. 네, 오늘은 아무튼 푸짐한 액괴 영상을 찍었는데요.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좋아요, 구독, 포도액괴 아무튼 저한테 댓글을 올려주세요. 그러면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봐요. 푸짐.